안녕하세요. 발품의여왕 김미영 팀장입니다. 오늘 영상으로 소개해드릴 아파트는요, 수도권에서는 찾기 힘든 공공지원 민간임대 아파트이고요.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신축 아파트에서 최장 10년간을 내 집처럼 편안하게 거주할 수가 있는 상품입니다. 그리고 특히 임대보증금의 100%를 허그주택도시보증공사의 보증으로 안전하게 보증받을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해당 아파트는 전세자금 대출을 90%까지 받을 수가 있어 소액으로도 입주가 가능하고 취득세, 등록세, 보유세, 양도세 등 각종 세금 한 푼 낼 필요도 없으며 파격적인 프로모션으로 12개월 이자 지원 혜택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영상으로 안내해드릴 이천 신안실크밸리 2차 아파트는요, 경기도 이천시 백사면 모전리 1-12번지에 위치하여 지하 2층에서 지상 21층 높이 규모 14개 동 총 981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아파트 크기로는 전용면적 74, 78, 84 이렇게 세 가지 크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입주민들을 위한 커뮤니티 시설로는 다함께 돌봄센터를 비롯해서 피트니스 센터, GX룸, 실내 골프 연습장, 샤워실 등 다채로운 커뮤니티 시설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천 신안실크밸리가 들어서는 백사지구는 서울과 이천을 잇는 성남 이천로인 3번국도 초입에 위치해 있어 판교, 성남, 강남까지 1시간 내로 이동이 가능한 입지입니다. 또한 백사 IC가 가까워 서울까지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서울, 광주, 용인 등 수도권 주요 도시 어디로든 빠른 교통 접근성을 갖춘 점이 주거 수요층의 높은 선호 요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천시가 교통 취약지역 학생들을 위한 통학이 순환버스를 개통해 백사 신둔 시내권역을 연결하는 노선의 시범 운행에 들어갔으며 내년 3월 정식 운행이 시작되면 백사지구 학생들의 통학 편의성과 도심 접근성이 더욱더 개선될 전망입니다. 단지 가까이에는 5분 거리 이마트 이천점을 비롯해서 시청과 터미널 그리고 이천의료원이 인접해 있으며 그 밖의 생활 인프라도 빠르게 확충되고 있습니다. 단지 인근에는 지난 8월 준공을 마친 이천 북부체육공원이 위치해 있어 축구장, 풋살장, 테니스장, 파크골프장 등 각종 체육시설을 비롯해 산책로와 어린이 놀이터가 조성되어 있어 편리한 이용이 가능하고 여기에 더해 2027년 완공을 목표로 반다비 국민체육센터 공사가 진행 중이어서 입주 후에는 수영장, 헬스장 등 복합 생활체육시설 이용도 가능하게 됩니다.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천 신안실크밸리 아파트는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공급하는 공공지원 민간 임대아파트 상품이며 신축 아파트에서 최장 10년간을 내 집처럼 편안하게 거주할 수가 있고 임대보증금의 최대 90%까지 대출을 받을 수가 있어 소액으로도 입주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임대보증금의 100%를 허그주택도시보증공사의 보증으로 보장받을 수가 있으며 취득세, 등록세, 재산세, 양도세 등 세금 한 푼 낼 필요도 없고, 그리고 또 현재 특별 프로모션으로 12개월 특별 이자 지원 혜택까지도 함께 누려볼 수가 있습니다. 기타 그 밖에 더 자세한 내용들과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은 영상 오른쪽 상단의 전화번호를 통해 안내받을 수가 있으며 영상 아래의 더보기란을 참고하시면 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내부 영상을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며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